삼월 팔일 새벽예배 우리 같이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레위기 육 장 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시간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치며 불은 끊임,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어, 우리는 지금까지 레위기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섯 개의 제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 다섯 개의 제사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개인데요. 어, 그런데 레위기 육 장 팔 절부터 칠 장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다시금 앞서 살펴본 다섯 개의 제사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순서는 조금 다릅니다. 어, 육 장부터 기록되어 있는 다섯 개의 제사의 순서는요. 번제, 소제, 화목제가 아니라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이런 순서로 다섯 개의 제사가 반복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왜 제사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가 의문이 들 수 있는데요. 반복되는 본문은 그 청중의 차이가 있습니다. 레위기 일 장부터 육 장 칠 절까지의 제사의 내용은 일반 백성을 청중으로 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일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 어떤 제물을 가져와야 하는지, 제물을 가져와서 어떠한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지 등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부터는 청중이 일반 백성이 아닌 제사장입니다. 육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예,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즉 오늘 본문은 제사장을 청중으로 한 말씀이다라는 거죠. 그렇기에 제사장이 각 제사를 주관할 때 어떤 것을 주의해야 해야 하는지를 다루고 있고요. 또한 각 제사마다 제물 가운데 제사장의 몫에 대한 언급들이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첫 번째로 번제의 규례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제단의 불의 관리를 매우 중요한 문제로 다룹니다. 그리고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일반 백성이 아닌 대제사장이 매일 드려야 하는 소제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죠. 오늘 이 시간에는 제단의 불을 관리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묵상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번제에 대한 규례를, 규례를 다루면서 제단의 불을 결코 꺼지지 않게 해야 한다는 말씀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강조하고 있는 거죠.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번제단에는 저녁과 아침마다 상번제가 드려졌습니다. 왜 상번제라고 하냐면 매일같이 드려지는, 항상 드려지는 번제다라는 의미로 상번제라고 표현을 합니다. 저녁에 번제물을 드리고 밤새 저녁 번제물이 타오릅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다시 나무를 더하고 아침에 상번제를 드립니다. 그렇게 온종일 하루 종일 매일같이 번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타오르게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제단의 불을 꺼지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했을까? 제단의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어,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도록 하시면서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로 말씀을 하시는 곳이 두 곳이 있습니다. 하나는 속죄소이고 하나는 번제단입니다. 어, 속죄소는요, 시은소, 시은좌라고도 불리는데 성소 가장 안쪽인 지성소에 놓여있는 언약궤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육 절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이 속죄소는 일 년에 하루 대속죄일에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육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만날 장소로 속죄소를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우리가 앞서서 읽어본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에서는 이스라엘 자손과 만나는 장소, 장소로서 번제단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번제단에서는 이스라엘 자손과 하나님께서 만나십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인 번제단에서 꺼지지 않는 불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항상 임재하고 계심을 상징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제단 위에 불이 절대 꺼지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어떠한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꺼지지 않는 불은 하나님의 임재가 소멸되지 않음을 말해주고 보여줍니다. 꺼지지 않는 불은 하나님의 임재가 결코 소멸되지 않고 있음을 말해주고 보여준다는 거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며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이처럼 불이 꺼지지 않게 할 의무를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은 저녁과 아침에 번제를 드림으로 이 불이 항상 번제단 위에서 타오르게 하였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임재의 불길이 꺼지지 않도록 타오르게 했던 것이죠. 우리에게 맡기신 것도 동일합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의 불을 소멸하면 안 된다는 거죠. 날마다 깨어있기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요. 기도의 사람으로 잘 알려진 조지 뮬러의 이야기를 이 시간에 한번 인용해 보고자 하는데요. 조금 긴 이야기지만 기도와 말씀의 사람이었던 조지 뮬러의 이야기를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조지 뮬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읽지 않은 날은 잃어버린 날로 간주했다. 친구들은 나는 할 일도 많고 만날 사람도 많아서 성경 연구를 할 시간이 없어 라고 자주 말한다. 그러나 어쩌면 나보다 할 일이 많은 사람은 별로 많지 않을 것이다. 반세기도 넘게 나는 내가 처리할 수 있는 양보다 해야 할 일이 더 적었던 날이 전혀 없었다. 사 년 동안 나는 매년 약 삼만 통의 편지를 써야 했으며 그 대부분은 내 손을 걸쳐갔다. 그리고 천이백 명의 성도를 가진 교회의 목사로서 나는 돌봐야 할 사람들이 많았다. 게다가 나는 다섯 개의 거대한 고아원들을 운영하고 있었다. 또한 내 출판소에는 수백만 권의 소책자들이나 책이나 성경들의 인쇄와 유통의 일이 있었다. 그러나 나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하나님, 하나님과 말씀에 상당한 시간을 보내기 전에는 결코 다른 일을 시작하지 않는 것을 규칙으로 삼았다. 그리고 내가 누린 복은 놀라운 것이었다. 조지 뮬러는 다른 일을 하기 전에 하루를 시작하기에 앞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영혼의 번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일을 가장 중요한 일로 삼았습니다. 이 시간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길 기뻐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떠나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셨죠. 이유는 예수님께서 가심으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며 우리를 결단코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두 번째 기억하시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우리의 영혼의 제단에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합시다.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의 근원은 우리가 다른 불로 하나님께 나아가거나 우리가 다른 불로 하나님 앞에 제사하거나 제단의 불이 사그러 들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육 절의 말씀으로 이 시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기억합니다. 우리와 함께하길 기뻐하시는 꺼지지 아니하시는 불, 꺼지지 아니하시는 불이 되시는 성령의 충만함, 그것을 이 시간 구하며 나아갑니다. 이미 우리에게 약속된 것이기에 이 시간 믿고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이 시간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도 오늘 하루도 우리의 영혼의 제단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불길이 활활 타올라 주님 앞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를 격려하시고 도전하시며 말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의 그 품 안에 거할 수 있는 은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품 안에서 이 시간 고백합니다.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나와 함께 하시며 나와 함께하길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가운데 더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가장 좋은 것 성령의 충만함을 이 시간 우리에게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오늘 하루의 영혼의 삶이 하나님 우리의 삶의 발걸음들이 정말 주님 안에서 활활 타오르는 영혼의 제단의 불길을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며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식어져 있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의 제단에 주님의 불이 활활 타올라 우리의 삶의 걸음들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 시간 다락방이 개강하여 시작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공동체가 다락방을 통하여서 그 안에서 아름다운 연합이 이루어지는 공동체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 안에서 성령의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식어진 자들이 다락방의 모임들을 통하여서 서로에게 서로의 불이 되어 아름다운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는 다락방 모임들 되게 하시고 앞서서 인도하는 순장님들 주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개인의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